네, 안녕하시, 네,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최지후입니다. 네, 오늘은 이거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. 이걸 한번 해볼까요? 엠프라이.
이건 무슨 게임이죠?
이거는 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.
선생님 말할 때 장난치지 말아요. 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 자식아.
오, 이거 곧.
생선 대가리로 이걸 때리네요.
야, 이, 와, 이거 진짜 고등어가 무-
다시 도전해보겠습니다.
아, 이거 무서워.
아, 완전 무서워.
오.
나와.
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자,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.
안 돼.
다시 도전해볼까요?
네, 마지막 한번 해보시죠. 생선 대가리가 여기 있네요.
오, 아니.
아, 나와.
나와 나와 나와. 자식아 자식아 새끼야.
다시 도전해볼게요.
이거 빨간 게 다 닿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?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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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 야, 야.
지금 여기 있던 빨간색이 달아지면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오, 이럴 줄 알았어.
어. 아, 진짜 자꾸 시간을 끄네요. 아, 음, 나.
나와 걸려서 자식아 자식 새끼야.
완전 어려운데요?
다시. 어, 이럴 줄 알았어. 오, 이럴 줄 알았어.
<laughs> 어, 이걸 피한다고? 나와.
나와 걸려서 자식아 아자, 아주 아작을 내주시 새끼야.
네. 그래도 점수가 좀 올라가긴 했네요.
이걸 계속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되네요. 어? 안 돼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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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선생님이 탈,
지금이니 언제니 내일이니 모레니.
네. 아, 이건 좀 너무.
선생님도 아래서 태어났었는데요.
에? 뭐야. 도움말.
선생님이 왜 아래서 태어나셔?
하려면 제대로 해요.
네.
자, 오늘은 여기까지.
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